안녕하세요. 오늘은 동화에서 처음으로 선보이는 스톤 패턴 컬렉션, 아이코닉 스톤 컬렉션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바로 한번 알아볼까요? 요즘 인테리어 트렌드 중 하나가 바로 모던한 스톤 디자인과 깔끔한 미니멀 인테리어인데요. 이 두 가지를 모두 만족하는 컬렉션이 바로 동화의 아이코닉 스톤 컬렉션입니다. 동화자연마루는 예쁜 색감의 타일형 강마루로 많은 분들께 사랑을 받아왔는데요. 색감 맛집답게 프리미엄 석재 패턴들만 모아 만든 컬렉션이 바로 아이코닉입니다. 또한 공간의 톤을 최대한 비슷하게 맞춰 깔끔하고 세련되게 연출하는 미니멀 인테리어가 계속해서 인기인데요. 아이코닉 스톤 컬렉션의 특별한 점은 바닥, 벽, 가구까지 동일한 디자인으로 적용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타일형 강마루 진그란데, 진그란데 스퀘어, 초대형 벽지 시그니월, 프리미엄 가구 도어재 디아임, 이 세 제품에서 모두 아이코닉 패턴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덕분에 톤을 따로 맞출 고민도 덜고 공간 전체가 자연스럽게 연결되면서 공간감 있고 완성도 있는 분위기를 연출하실 수 있습니다. 아이코닉 스톤 컬렉션은 총 일곱 가지 패턴으로 구성되는데요. 먼저 소비자분들께 이미 사랑받고 있는 베스트 패턴 세 가지, 사하라 라이트, 이모션 블랑, 몬테 화이트, 그리고 새롭게 선보이는 신규 패턴 네 가지, 슬레이트 스틸, 슬레이트 모티프, 포틀랜드 스틸, 포틀랜드 모티프가 있습니다. 슬레이트는 자연이 빚어낸 순백의 설원을 떠올리게 하는 화이트 톤에 자연스러운 결이 더해져 깊고 여운 있는 공간을 연출하실 수 있고, 포틀랜드는 부드러운 크림톤에 포틀랜드 석종의 섬세하고 클래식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신규 패턴들의 가장 특별한 점은 같은 컬러 안에서 패턴의 밀도와 리듬을 다르게 디자인했다는 점인데요. 예를 들어 슬레이트 모티프와 슬레이트 스틸은 같은 컬러를 공유하지만 모티프는 패턴이 좀 더 역동적이고 스틸은 좀 더 간결하고 잔잔합니다. 그래서 취향에 따라 tone on tone으로 통일감 있게 연출할 수도 있고 자연스러운 믹스 매치 스타일링도 가능합니다. 바닥은 모티프로, 벽은 스틸로 시공하시면 같은 컬러이면서도 미묘한 차이로 공간의 입체감을 줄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아이코닉 스톤 컬렉션은 전용 실리콘을 함께 운영해 마감까지 깔끔하고 고급스럽게 완성하실 수 있습니다.
모두 예쁜 패턴으로만 구성된 아이코닉. 그 중에서도 아이코닉 컬렉션을 담당하신 동화의 디자이너 분께서는 어떤 패턴을 가장 좋아하실까요? 한번 여쭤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이코닉 컬렉션에서 제가 가장 애정하는 패턴은 이번에 새롭게 출시된 포틀랜드 모티프와 포틀랜드 스틸 조합입니다. 포틀랜드 패턴은 영국 포틀랜드 석종의 자연스러운 결과 색감에서 영감을 받은 디자인인데요. 웜한 느낌을 크림 베이지 톤으로 재해석해 우아하고 안정적인 분위기를 더했습니다. 바닥과 주방 아일랜드에는 약간의 무늬결이 더해진 모티프를 적용해 역동적인 느낌을 주고, 벽면에는 좀 더 잔잔한 무늬인 스틸 패턴을 사용해 안정감을 더해주시면 전체적으로 매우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하실 수 있습니다. 또 좀 더 모던하고 미니멀한 인테리어를 좋아하시는 분들께는 슬레이트 패턴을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슬레이트 패턴은 깔끔한 화이트 톤을 기본으로 하지만 석재의 무게감이 느껴져서 모던하면서도 시크한 분위기를 연출하실 수 있습니다. 패턴마다 각기 다른 매력이 있기 때문에 가능하시다면 실물로 직접 확인하시면서 취향에 맞는 디자인을 선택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디자인만큼 중요한 것이 바로 기능성이겠죠? 아이코닉 스톤 컬렉션은 제품별로 우수한 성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먼저 타일형 강마루 진그란데, 진그란데 스퀘어는 동화만의 기술을 적용한 신소재 친환경 자재로 다른 강마루보다 찍힘과 긁힘에 강하고 습기 변형도 최소화한 제품입니다. 또한 반려동물 제품 인증을 취득해 반려동물과 함께 하시는 경우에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초대형 벽지 시그니월은 벽지, 필름과 비교해 내구성, 내오염성이 뛰어나 오랫동안 깔끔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 방염 필증을 획득한 안전한 자재입니다. 마지막으로 가구 도어재 디하임은 접착제를 사용하지 않은 열압 제조 방식의 친환경 가구재로 뒷면에도 내구성이 높은 엘피엠 필름을 더해 스크래치와 휨에 강하고 걱정 없이 예쁘게 오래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프리미엄 석재 디자인으로 공간 전체의 완성도를 높이는 동화의 아이코닉 스톤 컬렉션. 더 자세한 내용은 동화자연마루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동화자연마루와 함께 예쁜 인테리어 완성하세요.